자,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캡슐 커피 머신 두 대를 들고 와봤는데요. 요 놈은 제가 얼마 전에 올린 한경희 커피 머신이죠. 요 놈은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D30 모델입니다. 실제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즐겨 쓰고 있던 모델이었고, 얘는 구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. 요 놈을 리뷰한 영상은 요데 뜨가 있을 거니까 눌러갖고 한번 구경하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댓글을 제가 읽다 보니 이 한경희 커피 머신과 다른 놈을 좀 비교해 달라는 댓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쓰고 있던 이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를 들고 왔거든요. 오늘 이 두 놈을 추출을 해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볼 생각입니다. 우선 가격은 제가 이 한경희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89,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, 이 에센자 미니는 한 13만원, 14만원 뭐 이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이 두 개가 한 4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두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네스프레소 에센자 같은 경우에는 네스프레소 캡슐만 추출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 한경희 커피 머신은 네스프레소도 가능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어댑터 요 놈을 바꿔주면 돌체 구스토나 파드커피, 뭐 에스프레소까지 추출이 가능하긴 해요. 근데 오늘은 이 두 개의 비교니까 네스프레소 캡슐만 가지고 추출을 해서 비교를 해볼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두 놈의 겉모습을 보면 다 플라스틱입니다. 이 캡슐을 고정하는 이 홀더 스위치 부분, 요것만 메탈 소재예요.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갈리겠지만 저는 이 두 모델 다 썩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이 구멍, 여기로 캡슐을 쏙 넣어서 뚜껑 닫고 추출하면 됩니다. 추출이 끝나고 나면 이 앞쪽에 여기에 쓰고 남은 캡슐이 담겨요. 요걸 비워주시면 됩니다. 이 한경희 커피 머신 같은 경우는 이 아답터가 있기 때문에 이 아답터에다가 네스프레소 캡슐을 넣고 장착을 하고 홀더 닫아서 추출하면 됩니다. 추출이 끝나고 나면 이 홀더에 있는 커피 찌꺼기를 버려주시면 돼요. 둘 다 이 추출구 밑에는 요런 물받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스위치들이 보입니다. 네스프레소는 작은 컵, 큰 컵 이 두 가지만 보이고, 이 한경이는 전원, 작은 컵, 큰 컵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뒤에 물통 부분도 보여요. 자, 그리고 이 두 놈의 기능상의 차이는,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추출량을 제가 설정을 하려고 하면 버튼 눌러서 추출하다가 내가 원하는 양이 되면 버튼 눌러서 끄면 됩니다. 그냥 버튼을 눌러 놓으면 이 기계에 내장되어 있는 양만큼 커피가 나오다가 알아서 끊겨버려요. 자, 이 한경희 같은 경우에도 추출 버튼을 누르고 내가 원하는 양이 되면 버튼을 눌러서 끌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설정되어 있는 양만큼 나오고 꺼지겠죠. 근데 내가 이 설정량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버튼을 꾹 눌러서 내가 원하는 양만큼 나오고 나면 떼서 추출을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. 그렇게 한번 추출하고 나면 그 시간을 기억을 해서 그 다음 추출부터는 그렇게 계속 뽑을 수 있게끔 얘가 기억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물통에 물을 넣어 주겠습니다.
두 놈 다 버튼을 눌러서 예열을 해줄 건데요. 하나, 둘, 셋. 둘이 거의 비슷하게 예열이 됐어요. 한 4초 정도 차이로 네스프레소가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캡슐은 똑같은 거 두 개를 들고 왔거든요. 이 똑같은 캡슐을 넣었을 때 과연 어떻게 차이가 날 건지. 일단 네스프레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 구멍에 쑥 넣으면 돼요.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쏙 넣어서 둘 다 30ml까지만 뽑고 추출을 멈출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추출이 끝났습니다. 이 한경희 같은 경우는 누르면 소리가 나요. 삐, 삐 이런 소리가 나는데 네스프레소는 따로 소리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출을 끝냈는데 이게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몰라가 또 한번 눌렀다가 또 다시 눌렀다가 한 두 번 버벅했습니다. 그리고 네스프레소는 처음에 물이 쭉 나왔어요. 뭐 관을 세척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물이 좀 쭉 나왔습니다. 일단 추출은 한경희 커피 머신이 훨씬 더 느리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맛부터 보죠. 네스프레소입니다. 물 안 먹어 묻고 바로 또 한경희 먹어볼게요. 아, 차이가 납니다. 그 추출 온도라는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입에 닿았을 때 네스프레소는 따뜻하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 한경희 커피 머신 같은 경우는 약간 뜨뜻하네 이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? 미지근하다보다는 좀 높아요. 근데 뜨겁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. 네스프레소에 비해서 확실히 온도가 낮아요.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저는 핸드 드립을 하거나 에스프레소를 뽑거나 이 커피 추출을 할 때 물 온도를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. 커피 추출 온도가 조금 낮다라고 하면은 다양한 변수들이 있습니다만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좀 산미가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지금 이 두 가지의 맛을 놓고 보자면 이 한경희 커피 머신으로 뽑은 이 커피가 네스프레소보다는 좀 더 산미가 많습니다. 좀 더 있어요. 궁금했던 거는 물이 나와서 커피에 닿을 때부터 추출 온도가 좀 낮은 것인가, 아니면 아답터의 구조상 커피 추출돼 가지고 나올 때 이 아답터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거치면서 좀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때 식는 것인가, 이 부분이 굉장히 의문이었는데 지금 제가 맛을 보고 느낀 거는 이 아답터를 거쳐 나오면서도 식는 구간이 좀 긴 것 같고 추출할 때부터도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네스프레소에 비해서 산미가 좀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거슬리거나 할 정도의 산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산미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전체적인 농도는 한경희 커피 머신이 더 진합니다. 아무래도 네스프레소는 처음에 물을 찍 뱉어내는 그거 때문에 전체적인 농도에서는 한경희 커피 머신이 좀 더 진하게 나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 네스프레소에 처음에 찍 하는 물을 안 받으려면 처음에 이렇게 보고 있다가 물 찍 쏘고 나 이번에는 또 다른 캡슐입니다. 요 놈을 넣어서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또 똑같이 30ml만 받아볼 거예요. 시작.
야, 얘는 인제 추출 시작하네요. 자, 이렇게 또 추출이 끝났습니다. 방금 보신 대로 한경희 커피 머신은 굉장히 느리게 추출을 시작했어요. 아마 물 온도가 조금 식어서 다시 끓이고 추출을 한다고 그랬나? 그리고 네스프레소는 이번에는 보셨겠지만 물이 안 나왔습니다. 이게 랜덤이야 뭐야? 일단 맛을 한번 보죠. 이번에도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. 확실히 한경희 커피 머신이 조금 산미가 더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엄청 거슬리게 신맛이 벅 치고 나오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. 그리고 희한한 거는 이번에는 네스프레소에 물이 안 들어갔죠. 그런데도 전체적인 농도를 보니까 네스프레소가 조금 더 연한 느낌이 듭니다. 한경희 커피 머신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어요. 그나저나 이 네스프레소가 물을 쭉 뱉어내는 이 현상은 뭘까요? 캡슐에 따라 좀 다른가? 처음에 뽑았던 핑크색 캡슐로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. 물을 쭉 뱉어내나 안 뱉어내나. 자, 아까 물을 뽑아냈던 핑크색 캡슐입니다. 똑같이 넣어보고, 자, 일단 뽑았으니 맛을 한번 보죠. 자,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핑크색 캡슐 물이 안 나왔습니다. 하지만 한경희 커피 머신보다는 좀 연합니다. 근데 이 연한 게 뭐 엄청나게 연하다, 차이가 확연히 납니다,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좀 미세하게 연하다, 뭐 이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캡슐 머신을 가지고 비교를 해봤습니다. 이 두 놈의 맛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. 네스프레소는 한경희 커피 머신에 비해 농도가 조금 연한 느낌이고, 한경희 커피 머신은 네스프레소에 비해서는 산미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느낌이에요. 물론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네스프레소 처음 추출할 때는 물을 찍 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거 때문에 저는 커피가 조금 희석이 되면서 연하게 느껴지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, 두 번째, 세 번째 추출에는 물을 찍 쏘는 그 현상이 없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경희 커피 머신과 비교를 했을 때 농도가 조금 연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근데 이 농도 부분 그리고 신맛 부분은 차이가 나긴 나지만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, 좀 미세하게 이 차이가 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댓글에 많이들 말씀하셨던 이 한경희 커피 머신의 커피 온도는 조금 낮다라고 하는 부분은 확실히 낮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아답터를 거치면서 온도가 좀 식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처음에 커피에 닿는 그 추출 온도 자체도 조금은 낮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제 생각은 추출된 결과물을 바로 에스프레소처럼 드시는 분들은 그 낮은 온도가 좀 거슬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뜨거운 물이나 뜨거운 우유, 찬물이나 차가운 우유에 그냥 이렇게 희석해서 드시는 분들은 그 온도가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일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러니까 나는 커피를 어떻게 먹는 스타일인가, 요거를 고려해서 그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죠. 그래서 이 둘 중에 그럼 어떤 게 더 좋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맛적인 부분은 차이가 있긴 하지만 미세하기 때문에 참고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나머지 부분에서 내한테 맞는 게 어떤 건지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 가격도 좀 차이가 있고 디자인도 차이가 있죠. 그리고 크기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이런 거를 또 한번 고려해 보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여기에는 없지만 디자인은 제 개인적으로는 1, 2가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